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사일 주일 방송 제목을 읽어드립니다. 하나님 나라의 삶, 나라라는 개념은 통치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삶을 살아갑니다. 네네인쇄 유튜브. 그동안 죽음 후에 가는 곳에 대한 공부를 했다면 오늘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임사 체험자들을 통해 종합적으로 볼 때 그들이 말하는 몇 가지 공통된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쇼트 일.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이야기는 성경에서뿐 아니라 현실에서도 종종 일어나는데요. 그냥 죽었다가 잠시 죽음 너머의 삶을 경험한 것으로 결국 다시 죽습니다. 부활은 아니고요. 부활이란 신령한 하늘의 몸, 썩지 않는 몸, 다시는 죽지 않고 아프지 않는 몸으로 살아나는 것입니다. 쇼트 이. 임사 체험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천국, 지옥 이야기가 각각 다른 듯한데 그 사람의 성향이나 표현력, 신앙의 깊이에 따라 다를 수도 있고 아니면 천국도 지옥도 워낙 방대하고 그 안에서도 여러 단계가 있어 그렇지 않나 생각됩니다. 쇼트 삼. 죽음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에 대하여 신뢰성 있게 받아들일 수 있는 정보도 많습니다. 그리고 임사체험자들의 경험을 종합적으로 살펴보면 아주 통일된 내용 세 가지 정도를 볼 수 있겠습니다. 쇼트 사. 첫째, 몸의 죽음이 끝이 아니다. 천국 지옥은 반드시 있다라는 것이고, 분명히 내가 죽어 생각도 없고 감정도 없고 느낌도 감각도 없는데 나는 존재한다는 것. 몸이 잠시 소멸되지만 나의 영혼은 여전히 살아있다. 영원 불멸이란 것을 알게 됩니다. 쇼트 오. 둘째는 죽은 다음에 보니 뇌의 활동인 생각, 그것에 따른 느낌, 감정이 없는데 나라고 생각해온 내가 죽어보니 다른 차원의 내가 있구나를 알게 됩니다. 살아있을 때 거짓 자아를 죽여본 사람은 몸이 죽기 전에 죽어봤기 때문에 나라는 존재를 미리 알고 다르게 살았기 때문에 죽음이 와도 당황하지 않습니다. 몸을 떠나지 않으려고 발부둥 치지 않습니다. 기쁘게 감사하며 따라갑니다. 네네인쇄 이티비.
인간의 몸이 죽을 때 각자의 삶에 따라 그 혼의 수준 상태에 따라 그에 걸맞는 영적 존재가 와서 빛 또는 어두움으로 인도합니다. 우리는 혼의 수준이 하나님의 영에 속하여 사랑과 평강, 감사와 거룩을 추구하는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아갑시다. 쇼트 육. 몸이 있는 동안에 신체의 감각기관과 뇌의 기능과 완전히 다른 훨씬 높은 차원의 시공간을 초월하는 인식 시스템이 있다. 이것을 죽음 후에서야 아는 어리석은 인간이 아니라 지금 삶을 영위할 때 미리 아시라는 것입니다. 쇼트 칠. 여러분, 임사체험을 다 믿으라는 것이 아닙니다. 선별해서 성경적인 것을 알고 계시되 지식으로만 아시고 성경 말씀만 상고하세요. 그것은 진리가 아니고 스스로 분별함으로 취할 것만 취하세요. 오케이? 쇼트 팔. 오늘날 과학으로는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또 다른 차원의 인식 시스템이 우리 몸을 벗어나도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나라는 것을 살아생전에 경험 못하고 죽고 나서야 내가 알던 내가 내가 아니네 아는 인간은 음부에 들어가 이를 갈며 후회합니다. 때는 늦으리. 쇼트 구. 여러분, 평소 삶에서 친하게 지낸 것들이 죽음의 순간에 찾아옵니다. 우리 친구 아이가 미움, 증오, 질투, 우울, 어두움, 고통, 괴로움, 빈곤, 정죄, 판단 등 붙들고 있던 모든 어둠의 것들이 친구되어 나와 함께 인생을 살아줬네. 나 있는 곳으로 같이 가자 합니다. 쇼트 십. 예수님께서 친히 데리러 오시면 최상이지만 거기까지는 아니라도 하나님이 부리는 천사가 와서 수종들며 빛 가운데로 들어가는 저와 여러분의 세상에서의 마지막 모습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쇼트 십일. 임사 체험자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렇구나 하고 끝이 아니라 나의 영원한 삶, 부활의 삶에 대하여 깊이 묵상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기에 나의 삶이 영원의 삶에 반영되는데 나는 과연 어떤 영원을 보낼까 상상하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쇼트 십이. 내가 죽을 때 나에게는 어떤 영적인 존재가 와서 나를 이 물리적 세계에서 차원이 다른 영적 세계로 데려갈까? 지금 이 순간 여기를 어떻게 살아갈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평강을 누리며 기뻐하며 감사하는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할렐루야.